이건가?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묵었던 데를 찍은 거예요. 그 근처에다 드론을 띄워가지고. 그래서 이날은 시골집에 가가지고 캠핑을 하는 컨셉이었는데, 일단 이거 연기가 아닙니다. 춥고요. 실제로도 춥고, 제가 안 그래도 추울 것 같아가지고 안에 히트텍이랑 이런 걸 다 껴입고 간 상황이에요. 이게 시골이 추워요. 그래서 이 선글라스는 옆에 댕균 씨가 쓰고 있는 거랑 비슷해가지고 일부러 가져간 거고요. 그리고 선글라스 껴보면서 느꼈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보고 살지 이 사람? 시력이 안 좋아질 것 같더라고요. 벗고 다녔으면 좋겠다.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해야 되는 미션이 뭐였냐면은 불을 켜는 거였어요. 불 지피기. 사실 저는 예전에 그 무인도 방송했을 때 불 붙이는 거 간 사람들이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못 붙이는 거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. 힘을 안 써. 좀만 힘을 쓰면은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지금 이게 그 줄이 끊겨져가지고 뒤에서 줄 묶으려고 계속 낑낑대고 있는 거고요. 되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되게 바보 같긴 하다. 여러분 이런 걸 보고 있었군요. 유인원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제대로 비비지도 못하잖아 여기는. 유인원이 더 잘한다고? 안 돌아가잖아 이게 지금 전혀. 맹렬하게 돌아가는 거 보세요 이거. 잘 돌아가가지고 나는 연기 난다 이래가지고 나 불 붙는 줄. 아 그럼 그렇지 진짜. 무인도 간 사람들 약골이라서 못 붙였구만. 머릿속에 막 그런 생각 있었지. 하지만 한 시간 뒤에 나의 상태도 모르고. 빨간색의 불씨가 전혀 생기지 않고 연기만 나. 파이어 스타터는 뭐야? 저 스틱에 뭐가 붙어있네. 불이 갑자기 확 나. 뭐야 이거. <laughs> 아이씨. 아니, 뭐야. 실제로 이거 하고 다음날에 이거 쪼개졌잖아 또 이거. 그지 같은 거. 여기 왜 연기만 잔뜩 나냐고. 불 붙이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. 그냥 토치 들고 다니세요. 그래서 어쨌든 불 붙이는 걸 했고요. 원래 이 장작을 어떻게 만들라 그랬냐면 이렇게 하려 그랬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하려 그랬는데 약간 좀 벽돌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러면 밑에다가 불을 넣고 가운데가 약간 오븐처럼 돼. 벽돌이 많으면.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연기 나가는 구멍 이렇게 해서 뒤집은 피자를 하려 그랬거든 이거. 이 피자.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그 스크린을 하나 사가긴 했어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스크린을 피자를 만들었지만, 그리고 이제 그 불 못 붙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그 벌칙을 했잖아요. 솔직히 얘기 드려도 되나요? 저는 하나도 춥지 않았습니다. 근데 앞에서 하도 그 젤리랑 선행씨가 오도방정을 떨어놔가지고 이게 그냥 집어넣고 너무 no reaction이면은 그러니까 앞에서 한 사람도 약간 좀 민망해지잖아. 그래가지고 사실은 한 5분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았거든. 그렇게 차갑지 않아서. 그래서 약간 over reaction을 했죠 실제로.
들어가구나.
자, 넣고 이제 감이 오잖아요. 이미 들어간 상태에서 그 견적이 섰어. 별로 안 차가운데 왜 이렇게 앞에서 호들갑을 떤 거지? 근데 내가 이걸 안 차갑다 그러면 이게 좀 전반적으로 노잼이 되지 않을까? 어떻게 할까 고민 중. 그러다가 이제 괴성을 지름.
근데 네클릿은 사실 발 바닥밖에 안 들어갔는데 이거 좀 특혜 의혹 아니에요? 이거 인챈트 특혜? 아니 뭐 들어가지도 않았잖아 이 사람. 그냥 으악 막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사실은 하나도 춥지 않았다. 이미 손발이 잘 느껴지지 않아요. 수족 냉증이기 때문에 그다지 이렇게 춥지 않았어요. 댕균이도 춥지 않았을 거야. 왜냐하면 댕균이 강원도에 사는데 뭐 이 정도가 춥겠어. 그래서 이렇게 벌칙이 끝나고 이제 밥을 해야 되죠. 솥이 한번 씻어져 있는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어림도 없죠. 하나도 안 씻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기름 붓고 난리 났죠 지금. 지금 이제 기름칠하는 중인데 저게 그 기름 부분이에요. 근데 시커멓게 나오잖아. 그리고 이미 그 너무 이제 과열된 상태라 가지고 연기가 막 숭숭숭 올라온다. 이걸 한꺼번에 다 엎으라 그랬어요. 왜냐면 이거 한꺼번에 다 안 엎으면은 솥뚜껑 온도가 안 떨어져 가지고 다 탈 것 같아서. 이거 허브 솔트 맛은 나쁘지 않은데 이 허브 솔트 있잖아요. 끝맛이 금방 물리는 맛이 있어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허브 솔트 맛소금에다가 순후추 뿌리는 거를 가장 이제 선호합니다. 빨리 되고 금방 할 수 있기 때문에. 마트 같은 데서 시식 행사할 때 어머님들이 이렇게 뿌리는 통에 뭐 들어있냐면 순후추랑 맛소금이랑 미원 섞여 있는 게 들어있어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에러가 하나 있어요. 삼겹살이 구워지면 바로 옆에서 그냥 낚시의자 같은 거 아예 앉아가지고 저기서 잘라 먹으면서 즉석에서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됐는데 이게 식었을 때 먹을 때 가장 맛이 없는 고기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삼겹살입니다. 이게 지방이 많기 때문에 이 지방이 식으면 진짜 맛이 없어요. 맛있게 먹지를 못했다. 아, 이거를 한 줄을 딱 한 다음에 옆에다가 이 긴 김치를 딱 구워가지고 둘이 합체를 한 다음에 이게 한번 했어야 되는데 여기 그 먹방 유튜버가 없어가지고 이거 지금. 고기는 어쨌든 잘 구워졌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짜장 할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는 업진살이에요. 살살 녹게 해주려고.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몽탄이 아니라 무탄 거기 같은 느낌으로 하려고 그랬었거든. 풀무원에서 나오는 생중화면인가 그건데 중화면 중에 괜찮은 걸 좀 검색을 해봤어요. 유튜브랑 이런데. 이거는 상위권에 있던데 이거 면 나쁘지 않았어. 약간 좀 쫄탱하더라고. 나중에 할 때까지도 잘 안 불었어. 원래 이날 수타를 칠라 그랬는데 여기 바깥에 보면 온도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추우면은 수타가 안 돼요. 왜냐면 글루텐 생성이 안 돼서 늘어나질 않아. 그냥 수제비처럼 뚝뚝 끊길 것 같아서 수타 치면 이제 그 아무도 밥을 못 먹을 것 같다. 수타는 포기. 대신에 짜장은 해주겠다. 간짜장 스타일로. 면은 사감.
어렵잖아, 저희.
이거 왜 하는 거야? 내가 이거 넣지 말자 그랬지. 그냥 <laughs> 스쿼트나 하라고. 지금 집에서 가져간 게 업진살하고 요나떼하고 남은 새우가 있어요. 새우도 큰 거였어. 1630 새우. 중하급이거든.
고기 미리 한번 굽고 양파 볶고 집어넣는 거 미원, 소금, 굴소스, 춘장인데 춘장이 직화 춘장이 있더라. 불맛이 첨가됐대. 그래서 요걸로 했지. 그리고 요새는 춘장을 미리 안 볶아도 된대요. 그냥 재료랑 같이 볶아도 된대. 이거는 그 여경옥 셰프님이 같이 볶아도 크게 차이 없다 그러시더라고. 설탕, 맛술, 굴소스, 양조간장, 소금. 수분을 넣지 않은 짜장인데 국물 나온 거는 육즙인 것 같아. 양파에서 나온 즙이랑.
아, 미쳤다, 진짜. 아니.
새우 맛있게 생겼죠? 아, 꼬리 안 먹어. 뭐야 이거. 아, 콜레스테롤을 줄이기 위해서 꼬리를 같이 먹어야 돼요.
진짜 맛있어.
<laughs> 아이씨, 옹기종기 모여서 잘 먹네. 밥 볶아야 돼. 이건 뭐 볶음밥이 아니라 거의 약간 좀 불이 약해서 그래. 불이 조금만 강했으면 좋았는데 만대까레라고 있네. 씨. 여기 저는 그냥 짜장밥 해 먹었습니다. 아이씨. <laughs>
안 볼래.
아, 저게 5만원 오면 해야 되는 미션이에요. 여기 적혀 있잖아요. 5만원 오면 드라군 5번 발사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다 피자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다 피자를 못 했잖아. 왼쪽에. 피자를 어떻게 할까 계속 검색하는 중. 케이스 살펴보는 중. 근데 이렇게 팬 두 개를 겹쳐가지고 했던 데가 있더라고. 스태프들 뭐 먹었어요? 근데 아무것도 안 먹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스태프들 만들어 드리려고 가운데가 이제 약간 좀 돔처럼 돼 있는 거죠. 열돔. 여기 지금 오른쪽 안에서 지금 계속 피자 만드는 중. 가져왔음. 아무도 못 봤다고 하지만 쓱 가져와서 여기 안에 넣고 피자. 이거 밑에 스크린을 사갔어. 이 스크린 8,000원인가 하거든요. 아, 이거 못 먹었어. 이거 못 먹어서 다음날 집에 와가지고 해 먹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. 근데 이거 이 맥주도 맛있더라. 이거 윤남노 셰프님이 선물해준 맥주인데 맥주 종류 이름은 우롱블랑이었는데 브랜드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. 사실은 이거 질문하려고 네클릿이 부른 거 아니야? 나랑 선행씨랑? 아, 얼굴 표정 봐라. <laughs> 씨 진짜. 아, 세이탄이 따로 없는데? 이씨 롤 세이탄이 아니라 이씨 방송 세이탄인데요. 갑자기 졸라 심각해짐. 근데 저한테는 이거 심각한 문제였어가지고 심각할 수밖에 없었고 대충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이제 직접 들어보시면 됩니다. 이터널 리턴 대회가 언제였지? 아무튼 뭐 이 대회 나가가지고 처음에 아마 젤리랑 나갔었죠? 젤리랑 중력이랑 성적이 괜찮아가지고 그때 연습을 되게 빡세게 했고 이랬단 말이야. 그 상태에서 이제 다음 대회가 열리니까 맛이 가가지고 못할 짓을 했죠. 그리고 이때는 얘기를 못했는데 제가 사실 명절 때 되면 주변 사람들한테 다 선물 돌리잖아요. 선물 보내드릴게요. 이제 주소를 확인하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런 설문 링크를 보내거든. 그럼 보통은 이제 다 답변을 해준단 말이야. 답변이 안 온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선생님이었었어. 그래서 아, 불편함이 있나 보구나 딱 느껴가지고 그때부터는 엄청 신경 쓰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언젠가는 요거를 좀 풀어야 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제일 먼저 얘기 꺼낸 게 사실 그 인챈트 들어올 때 네클릿이 먼저 꺼낸 거고, 굉장히 그 짓궂은 표정으로 미팅실에다가 이제 데려다 놓고 이번에 저희 선생님도 들어오시는데 저희 재미난 걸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막 이러면서 두 분한테 다 여쭤봤는데요. 이런 걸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. 굉장히 웃으면서. 그래서 얼굴에 지금 행복한 표정 봐. 이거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하면 행복 98% 정도 나오겠다. <laughs> 아무튼 뭐 컨텐츠는 여전히 준비 중입니다. 지금 다주 씨랑 동숙 씨랑 진행하는 그 마셔볼래랑은 결이 다를 수 있는데 저도 이제 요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뭔가를 지금 만들어 보려고 기획 중이에요. 아마 진행을 하게 되면은 선행 씨랑 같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2분기 정도부터 좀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이렇게 끝나고 얘기 다 하고 잤다. 이날 12시에 자서 다음날 10시까지 잤어요. 저한테 10시간을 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, 사실. 근데 10시간을 잤는데 집에서 5시간을 잔 것보다 몸이 무거워. 온돌 바닥이긴 한데 바닥에 까는 게 아무것도 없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궁이에 불을 떼놨잖아. 너무 뜨거워. 바닥에 그냥 누우면 다리가 익어버리겠어. 요가 없고 이불을 이제 바닥에 깔고 그 위에서 겨우 이제 약간 온도를 상쇄시켜서 잘 수 있었던 거야. 패딩을 입은 채로 잤죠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 무거워. 돌이 된 것 같아. 그리고 저는 이해할 수 없는데 제기차기를 저도 어릴 때 안 해봤어요, 여러분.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저도 교과 과정에 제기차기가 없습니다. 나이가 있다고 해서 잘 찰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선조들이 하던 거예요, 선조들. 조선시대 때 하던 거라고요, 이거. 검정고무신급 돼야지 좀 되는 거예요, 검정고무신급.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이거 라면 맛있더라. 페페로니를 잔뜩 넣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때 페페로니 한 400g 넣은 것 같은데. 아무튼 이러고 집에 왔어요. 이러고 집에 와서 뭘 했지? 즉시 롤했던 것 같은데 건파하고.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벽돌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. 오븐을 만들면 할 수 있는 요리가 점점 많아지거든요. 그리고 이날 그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. 식당 여는 컨텐츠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거든. 팝업으로. 물론 저는 이제 식당을 열었지만 그런 느낌 말고 아예 그냥 요리 못하는 사람들 데리고 속성으로 가르쳐서 하루 아침 만에 김밥 싸는 거 가르치기, 하루 아침 만에 뭐 돈가스 튀겨서 이제 세트로 만드는 거 금방 가르쳐. 그래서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. 재미난 시간이었다. 하루만 시골집 재밌었다. 집이 가장 편하다.
Take a chance on faith. I never wanna look back. Take a chance on faith. So take a chance.